얘네들이 신캐가 나올 때마다 이 주기 연산으로 신캐를 좀 접대해주거든요. 그럼 당연하게도 공허 캐릭터 접대니까 초구가 접대를 받겠죠? 이 접대 받고 초구 이용한 아케론 파티로 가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초구 접대인 것도 좀 있는데 대놓고 그냥 아케론이랑 쓰라고 필살기 피해 증가 막 이딴 거 넣어줬어요. 그리고 이번 거 보니까 좀 빙결 같은 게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좋아, 가보자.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
응? HP 회복 아주 맛있죠? 역화지각 좋다. 이 아케론이 역화지각을 못 받긴 하는데 뭐 초구, 어벤츄린, 스파클 이 세 명만 받아도 진짜 개쌉사기 축복입니다. 이게 무조건 갈게요. Good! 필살기 피해 증가. 사건 전투 가야겠지? 아케론인데. 비술 캡슐까지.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
아! 기술 포인트 한 개 손해봤다. 괜찮아. 회복 먹자. 지식 먹는다고 해서 여기는 메아리 같은 걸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방정식이 최우선이다. Go! 괜찮은데 지금까지? 보상 먹자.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아, 맛있다. 저항 관통이요? 맛있다. 오케이. 이대로 1층 보스 가보자.
곧 폭풍우가 몰아칠
역화지각. <laughs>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버려. 아싸. 이러면 궁을 진짜로 아낄 필요가 없죠. 그 다음은 회복, 빙결 저항 감소. 오케이. 초구 것만 키고 아케론 평타로 가자.
약불로 천천히 끓일
Go! 자, 가보자고. 여기선 어떨지. 아야, 아파.
또야.
아, 그만.
원주를 마다하신
스파클 궁 먼저. 해볼게 있을게. 한 다음에 결계 켜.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아, 맛있다. 다음에 약점까지 까. 이러면은 바로 그냥 아케론이 궁이 차죠?
불이 좀 약하군요.
여기다가 적이 받는 치명타 피해 증가.
주사위는 던져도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당겨와. 가보자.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료이키 텐카이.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아! 오야, 확실히 <laughs> 11난제보다는 단단하다, 얘가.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안 죽었네, 한 명은?
한판 놀아보자고.
쉴드를 씌울까? 씌우자.
내가 쏠게.
아케론 뒤지겠다. 그렇지. 이러면 또, 야, 그냥 바로 다음 턴에 아케론 궁 차버리네? 개빨리 차는데?
너의 의지일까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일로와. 야, 좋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쓱싹. 그렇지.
결국엔 내릴 거야.
얘네들도 잡을 수 있겠는데? 쉥쉥쉥쉥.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Good. 완점까지. 아주 맛있고. 수렵. 이러면 삼성 완성됐다. 심지어 재행동 축복이야. 쩔라 맛있네. 다음 사건 가자. 기밀 해커 먼저. 구역에 진입할 때마다 우주조각. 존나 맛있다. 지금 전투 가면 안 돼요. 보상 가자. 아젠티! 웬일?
삼성 방정식 지금 좋긴 한데 얘까지 다 먹어버릴 그런 여유가 없다. 가중기물 먹을까? 어? 번개 갈까? 아케론한테 좋은데? 아케론의 행동 게이지까지 증가. 아싸. 다음은 모험 가자. 제발 통 속에 내 통뇌 통뇌 통뇌. 한 개만 있으면은 지금 되게 파워가 어마어마하게 증가한다. 아, 뜰까? 한번 보자.
운명
내가 지금 이걸 먹으면은 풍요, 지식, 파멸 먹겠네? 그래. 파멸은 회복 먹자. 아, 파멸밖에 안 나와. 부활이나 먹자. 대신 여기 지식 딱 떠주면? 아까 그래도 맑은 유리의 몸이 어디야? 좋아, 이거까지. 나 이러면 내구력은 꽤 괜찮아졌는데 좋긴 한데 통 속에 없는 게 좀 아쉽다. 모험 또 가야지. 우리 빵디 나와, 빵디. 이거를 왼쪽 하면 오른쪽 하면 찍으면 끝날 것 같은데? 오케이! 깔끔하다. 다시 아케론 나와주고.
모든 걸 얻을지 아니면 모든 걸 잃을.
잠깐만, 가중기물에 두 개를 받지? 아, 이거 아케론도 받지, 맞다. 내 머릿속에는 아케론이 공허 캐릭터가 아니라 지식 캐릭터로 자리를 잡고 있어. 얘가 뭐 시뮬레이션 같은 거 할 때마다 지식으로밖에 안 가니까 그렇게 자리를 잡고 있네. 얘가 다른 공허 캐릭터들이랑 결이 좀 다르니까. 쩐나 맛있네. 자, 2층 보스 가볼까? 격파 피해 이딴 거 다 버려. 방어력 증가, 좋아. 업그레이드는 가는 피해 증가, 맑은 유리의 몸 이거 해준 다음에 공격력 먹죠. 오케이. 자, 가보자.
천천히 끓일까요?
말 쿨쿨이네?
센 불로 빠르게 볶아.
잠깐만, 나 지금 3층 보스야? 아니지? 얍. 뭔가 쿨쿨이는 딱 3층 보스에 나올 것처럼 생겨가지고 좀 헷갈렸다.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죠.
훠궈 한 그릇 말아주고 이것도 해주고. 완벽해. 땡겨오자마자
눈물을 흘리리.
데미지가 잘 들어갈까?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아, 좀 단단한데 얘가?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좋아. 아, 데미지는 좋은데 조금씩 아쉽네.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꼬라 박아. 평타 쳐. 궁 또 박아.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와! 야, 궁 차는 속도가 이게, 야, 씨, 너무 좋다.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자, 방정식 적응됐죠? 펑 터져. 오케이, 1페이지 컷. 어? 개 아픈데? 야. 지랄. 자, 약점 깨야 돼.
주셔서 좀 드시고 가시죠.
야, 진짜 초구가 아케론 파츠라는 게 너무 잘 느껴진다. 이러면 약점 깐다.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좋아. 제 행동 박죠?
떠도는 자는 인도하지.
몸도 이름도
풀려나? 그렇지. 바로 스파클 궁이랑
출발할 시간이야.
어벤츄린 궁으로 풀 버프 때려주고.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얼었어? 오케이. 방정식 적용됐다. 갈겨보자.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그렇지. 펑. 아, 좋아. 슥싹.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땡겨와. 아야. 아유, 궁을 채워줬어.
놀아보자고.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내가 쏠게.
그렇지. Good. 초구 궁극기 한번 훈작 넣어주고 평타 쳐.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가보자. 이게 마지막 료이키 텐카이가 되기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되나? 아, 이게 안돼. 이러면 썰어버려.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그렇지. 아, 이러면 쟤는 어떻게 구하지? 잠깐만. 아, 쟤를 구할 방법이 있나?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쟤네를 구할 필요가 없지. 그냥 본체를 썰어버리면 되는데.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어, 뭐야, 이것도 있어? 아, 이거는 뭐 바로 그냥 썰어버리면 되지. 뻥. 그렇지. 옆에 애까지 죽었고. 야, 이건 방정식이 진짜 공허 캐릭터들이랑 잘 맞는다. 좋아, 다음 사건 가자. 내가 지금 전투를 승리하면은 우주 조각을 50개 잃는 게 있어가지고 그냥 사건, 모험, 보상 이런 거 가는 게 최고야. 아, 안 먹어. 여기서 삼성! 통속에 돼. 제발 진짜 나올 때 되지 않았나? 우리? 뻑큐 이거나 가자. 아, 드디어 나왔다. 청속에도. 아, 이제 제 덱의 파워가 2배 이상 떴을 거야. 저거 하나로. 강화. 강화해야지. 어, 오, 어, 맛있다. 어씨, 어, 쉣. 쫄라 맛있네. 자, 마지막 보스네 벌써. 다음에 이제 강화 남았지. 자, 3층 보스 덤벼라. 어, 뭐야, 아젠티였네? 괜찮아, 괜찮아. 제대로 대가리 깨주마. 아케론 비술로 진입하겠습니다. 가자.
일어나라.
<clears throat> 레코드판.
영광을 보시죠.
궁 먼저 깔아.
모두 와주셔서 좀 드시고 가시죠.
훈작 부여해주고 약점 격파 재행동 하지.
환각을 넣어야
이거 아케론 궁을 지금 써버리자. 다 써버린 다음에 어벤츄린 궁, 초구 궁 좀 쓰면은 아케론 궁이 또 찰 것 같거든? 한번 그렇게 해보자. 자, 갈겨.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료이키텐카이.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좋아요. 데미지가 아, 그래, 그래. 야, 그 대단한 아케론 궁극기보다 어떻게 방정식 데미지가 더 세냐? 한 번 더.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얍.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그렇지. 세다. 맛있다. 배리어 됐지? 이거 어벤츄린 궁극기로 마무리 되겠는데.
주사위는 전부 전부 얻거나.
안 되나 보네? 되나? 아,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한 번 더.
주사위는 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좋아. 아, 안 된다. 평타나 쳐.
출발할 시간이야.
이걸로 마무리 되겠지?
인도하지.
오케이, 1페이지 컷.
들 사라지리.
자, 소환해라.
편법은 쓰지 마. 영광을 보시죠.
그렇지. 자, 달려보자. 당겨주고
배팅 준비 마음껏 써.
평타 친 다음에 바로 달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료키 텐카이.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이거 아마 방정식 캐리 데미지로 다 줄일 거야. 그렇지. 펑, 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궁이 차죠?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나이스. 2페이지 컷. 또 소환해봐. 그렇지. 바로 초구 궁으로 훠궈 한 그릇 말아주고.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결투를 시작하죠. 전력을
응, 안 죽어.
조심!
개단단해, 미친. 약점 격파시 재행동. 한 번, 두 번, 세 번.
다만
다음에 궁 찼다. 아싸.
불이 좀 약하군요.
그렇지. 한 번 더 격파.
모두 좀 드시고 가시죠.
맛있고 한 번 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훠궈 세 그릇 3인분 말아줘. 배 터지겠다, 야. 격파해주고 약점 까주고 당겨주고.
빨각을 넣어야겠.
뒤졌다. 이게 마지막 류이키 텐카이다. 받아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결국엔 내릴 거야. 잘 가라. 그렇지! 이 맛에 하는 거지. 와, 야, 이번 방정식 가중기물 그런 거 진짜 제대로 썼다. 야, 이거 방정식이 아케론 궁 데미지보다 더 세. 너무 잘했다 이번 거. 네, 이렇게 해서 이번에 나온 초구 추가된 파티로 12난제 6 프로토콜 싹 다 박살내 봤는데, 아케론 명함이신 분들은 진짜 딱 뽑아가지고 페라랑 쓰면은, 야, 아케론 궁극기가 <laughs> 그냥 시도 때도 없이 계속 쓸 것 같은데? 만약에 지금 계정의 메인 파티가 아케론 파티다 그러면은 초구 안 뽑으면 후회할걸 진짜? 얘가 궁 사이클을 진짜 어마어마하게 빨리 굴려줘가지고 그 확 체감이 되더라고 오늘 하면서. 그래가지고 뭐 대충 그런 것 같아요.
사람들이 모인 곳에는.
오케이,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들도 초구 쓰면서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바이.